이게 목적 포인트로 가는 루트인가? 있잖아, 지름길로 가도 돼?
시작하지.
오더는 다이의 적의 엄폐물을 파괴했어.
명 누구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어.
이게 전장이란 거구나.
아치 유닛 충전 중.
오, 드디어 내 차례구나.
무슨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잘 알고 있어. 저 깊은 바다에서 저쪽에
베어주마!
오던 적의 엄폐물을 파괴했어.
알겠다.
활은 준비가 돼 있어.
나한테서 도망치
장갑에만 의... 음, 창이 상대를 찌르기만 하는 줄 알아?
기대 놓치지 않겠어요. 잘못된 길을 걷고 있구나.
시야, 이 리듬이 지금이랑 딱 맞아.
엄호하겠다.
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어. 좋은 장소네.
어? 어? 창이 상대를 찌르... 너희가 보석 장갑에만 의지하면
심연으로 돌아가세요. 무슨 일이 있든 내 마음을 따를 거야. 나는 당신의 그림자. 시작하지.
어? 창이 상대를 찌르기만 하는 줄 알아?
듣고 있어. 듣고 있어. 저쪽에
베어주마!
나한테 이 리듬이 지금이랑 딱 맞아. 활은 준비가 돼 있어.
어? 장갑에만 의... 음, 너희가 보석인지 폐석인지 내가 선별해줄게.
제게.
잘 됐네, 박사.